재인, 맛있어?
비디오 찍을래 제니 막내인가?
엄마 찍고 있어, 지금.
다 제니가 찍.
아, 엄마가 찍어야 돼. 그래야지 너희들이 나오지. 다인이 뭐 먹어요?
응.
서다인, 뭐 먹고 있어요?
응. 응. 이거.
이게 뭔데요?
그, 이거.
그, 이게 뭐냐고.
이거.
그, 이게 뭐냐고.
이거 다 먹었어.
음, 잠바주스? 잠바주스 좋아해요?
응.
왜?
아빠, 아, 삼촌이랑 같이 여기 잠바소스 먹는, 여기 잠바소스 먹는데 가봤어.
너 삼촌이랑 같이 가봤어?
응. 엄마!
왜?
근데 우리 어떻게 뭐 사러 갔잖아.
그치, 뭐 사러 갔지?
엄마, 엄마가 또 마트 가서 뭐, 뭐 산 거 어디 갔어?
그리고 엄마 차에 놔뒀어.
왜?
차에 놔둬야지. 무거운데 어떻게 들고 다녀?
여기 놔두면 되잖아.
여기 놔둘 수 있나, 제이는?
뭐래?
마트에서 산 거.
아니.
응, 너무 크지? 응, 많고 커가지고 여기 못 놔둬.
어, 맞아. 여기 이렇게 빼서, 그 승을 이렇게 빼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놔둬야 돼.
아, 복숭아 빼서 놔둬야 돼?
응.
다인이 복숭아 좋아해?
응. 아이고, 더, 더, 더.
다인이는 어떤 과일 좋아해?
그 승아.
복숭아?
응.
제니는 어떤 과일 좋아해?
뭐 중에서?
과일들 중에서.
체리.
아, 체리. 맞아. 제니 체리 제일 좋아하지. 두 번째로는?
응. 체리는, 음,
응. 몰라?
<laughs> 음,
다인아. 다인아. 서다인. 해나. 해나야. 다인이 왜 대답 안 하지?
어, 엄마 속상하다. 다인이가 대답 안 해서.
왜? 왜?
엄마가 다인이 여러 번 불렀는데 다인이가 대답 안 했잖아.
엄마 왜? 엄마 왜?
다인이 무슨 과일 제일 좋아해?
어, 글쓰나.
복숭아? 진짜로 복숭아 좋아해?
응.
음. 수박은?
와또.
체리는?
저리도.
블루베리는?
아, 오래버려서.
음, 다 좋아해?
아? 응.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
제니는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좋냐면 체리가 제일 좋아.
아, 다인이는?
다니, 체리 좋아.
다인이도 체리가 좋아?
응.
너 왜 맨날 언니 따라해? 다인아, 너 얼굴에 이거 묻은 거 뭐야? 하얀 거 이거 뭐야?
음, 딸기 말고.
뭐라고? 뭐라고 했어? 다인이가?
딸기 말고. <laughs>
딸기 말고.
그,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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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려줄게.
이거 뭐야?
그, 다, 아, 다리가 이렇게 해서. 그, 이거. <laughs>
다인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그게 뭐야?
이거.
응.
이거.
이게 뭐냐고.
다이, 다이 여기 식당 안에 들어가고, 다, 단, 여기, 다, 보려고 본, 다니, 짝짝이가 다 데리고 갈 수 있는 것 같아. 그치?
짹짹이가 데리고 갈 수도 있는 것 같아?
응.
<laughs> 무슨 말이야?
몰라.
다인아, 요거 뭐야, 요거? 요거 뭐야?
다니 얼굴.
다인이 얼굴?
응.
응. 엄마가 다인이 얼굴 왜 이렇게 만지지?
왜냐면 다 얼굴 빨라고 그래서.
<laughs> 다인이 얼굴 빼려고 그래, 엄마가?
응.
<laughs> 아니야, 엄마 다인이 볼이 귀여워서 그래, 귀여워서.
응.
아이, 귀여워하는 거야. 다인이 귀여워, 안 귀여워?
응. 야.
귀여워?
응.
그러면 귀여운 짓 해야지.
귀여운 게,
귀여운 짓 어떻게 하는 거야?
귀여운 예쁜 집에 가는 거야.
예쁜 짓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응.
딸꾹질을 딱, 응. 이렇게 하는 거야.
뭐?
딸꾹질을 이렇게 하는 거래. 봐봐. 딸꾹질을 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딸꾹질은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맞아. 다인이 아까 딸꾹질 했지?
어디서? 딸, 딸꾹.
집에서. 응.
어? 언제?
아까 집에서 했어.
언제?
아까 엄마랑 있을 때.
제니는 어디 있을 때?
제인이는 제인이 거실에 있고 다인이는 엄마 방에 같이 있을 때 엄마랑.
제니
쟤는 거실에 있고, 쟤네는 거실에 있고, 그럼 다인이는 엄마 방에 있을 때?
응. 다인아.
엄마, 엄마 왜 여기 하나 뭐 있지?
응? 뭐?
뭐 여기.
다인아 거기 만지지 마, 손으로.
왜?
다인이가 손 만지면 지지야.
응.
먹지도 말고.
그 뭐?
먹지도 말고 그렇게 만. 이거 빨대 좀 깨물지 말고 그냥 마셔. 언니 봐봐. 언니 빨대 보여줘. 언니 빨대 동그랗지?
자,
다인이 거는 그렇게 깨물면 안 나와.
나지.
나와?
응.
나오는구나. 알아?
엄마 제니, 제니, 제니한테 했어. 여기서.
뭐라고?
아치 아치 이렇게 했어. 여기.
에이치에이치에스 언니가?
어, 제니가 여기서.
여기서 에이치에이치에스? 다인아 에이치에이치 할 때 어떻게 하는 거라 그랬지 엄마가?
이렇게,
아, 맞다.
맞아.
이렇게, 이렇게.
응. 응. 맞아. 이렇게 가리고 하는 거 알았지?
응.
응. 다인아.
응.
아빠가 다인이 이쁘대 안 이쁘대?
나 이거 다 먹고 또 먹고 싶다.
나중에 또 사줄게.
그래.
이쁘대?
어, 저 이거 봐. 이거, 음, 오, 오,
우와. 헉, 다인아. 다인이랑 언니만 이거 먹고 아빠는 이거 못 먹었네?
어, 맞아.
어떡해.
당연히 여기서 아빠 무슨 거 먹을지 내가 물어볼게. 아빠 뭐 먹을래? 이렇게 얘기해볼게.
아빠 뭐 드실래요? 이렇게 해야지. 아빠 어른이니까. 그치?
어, 맞아.
해봐.
아빠 뭐 드실래요?
어, 그렇게 물어봐야지.
응.
아빠가 없잖아, 근데 지금. 아빠가 안 계시네?
어, 맞아. 아빠 회사 가시나 봐.
엄마, 그러니까 아빠 전화해서 얘기하면 되잖아.
음. 아빠 거 사가야 되나, 그러면?
응?
아빠 거 사가야 되나?
어.
집으로?
어.
근데 엄마 생각에는 나중에 아빠랑 주말에 또 오면 될 것 같다.
응.
아빠가 괜찮아, 아이들만 먹으세요. 이렇게 할 것 같아, 지금은.
아니야. 어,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잖아.
음, 녹아, 녹아. 집에 가는 동안 녹아요. 더워서.
상추도 벌써 녹았는데.
상추도 녹았어?
어.
무슨 상추? 이거 맛있는 냄새 나지 않니, 제인아?
진짜?
응.
여기서 무슨 요리하나 봐.
그러게 말.
어디서 뭐라.
음식점이 오- 없는데, 여기.
음, 여기 근처에 있나 봐.
응, 근처에 있나 봐. 오, 새다! 오, 어, 무슨 색이지?
무슨 색이지?
무슨 색이야, 새가?
블랙.
응.
무서워. <laughs>
다인아, 새한테 가볼래?
무서워.
왜?
무서워.
새 무서워?
응.
알았어, 가지마.
쟤는 안 무서워?
제인이는 무섭대.
갈래래?
너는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무서운 거지 뭐.
짝짝이인데 저기 갔어.
짹짹이 저기 갔어?
응.
응.
짝짝이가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냥 가만히 있네, 서 있네.
응. 아, 저기 왜 안 올라가?
엄마.
응?
그다음에 원래 색색이 가까이 오고 만지면 색색이 날라가.
응, 맞아.
어제?
아니면 가까이 오거나 날라가.
엄마, 엄마, 대체, 짝짝이 저, 두 개 다 말이 있는 것 같았어.
응?
엄마, 짝짝이 어디 갔어?
음. 저기 밑에 있네.
엄마 저번에 엄마 저번에 제니 어 한글학교에서 뭐 배웠잖아.
응.
노래 이렇게 어 피아노랑 같이 하는 노래. 근데 엄마 그때 어 여가 타이 못했는데 여책 갖고 가고 그랬는데 왜냐면 여기서 따라하면 되잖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책은 그 이후에 생긴 것 같아.
뭐가?
그때는 없었고, 그거 끝나고 나서 선생님이 주신 것 같아. 이제 안녕해, 다인아. 여기다가 안녕해. 전화기도 안녕해.
안나,
안녕.
아니, 제인이도
이거 엄마가 선물로 준 거야? 할머니가 준 거야?
할머니가 주신 거야?
응.
안녕해.
응. 응.
음.
응.
안녕.
안녕.